카페에서 커피 주문하기. 잘 들어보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.
여기서 드세요? 아니면 가져가세요?
가져갈게요. 그리고 얼음은 조금만 주세요.
네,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, 얼음 조금만이요.
네.
여기 카드 꽂아주세요. 진동벨로 알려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.
여기서 드세요? 아니면 가져가세요?
가져갈게요. 그리고 얼음은 조금만 주세요.
네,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, 얼음 조금만이요.
네.
여기 카드 꽂아주세요. 진동벨로 알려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.
여기서 드세요? 아니면 가져가세요?
가져갈게요. 그리고 얼음은 조금만 주세요.
네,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, 얼음 조금만이요.
네.
여기 카드 꽂아주세요. 진동벨로 알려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이스 아메리카노, 아이스 아메리카노. 얼음, 얼음. 진동벨, 진동벨. 카드, 카드.
Thank you for watching the video.